전하, 아니되옵니다.
신하들이 울부짖었지만 왕은 기어코 독약일지 모르는 그 약을 마셨습니다. 바로 세종대왕입니다. 세종시대 조선에 무서운 역병이 퍼졌습니다. 조정에서는 새로운 약을 개발했지만 왕이 백성을 죽이려 한다는 끔찍한 헛소문이 돌면서 백성들은 약 먹기를 거부했습니다. 신하들은 왕의 옥체를 염려하여 극구 반대했습니다. 하지만 세종은 말합니다.
백성이 나를 믿지 못하는데 내가 어찌 왕이라 할 수 있겠는가? 내가 먼저 마셔 그 의심을 거두겠다.
결국 세종은 신하들 앞에서 직접 그 약을 마셨습니다. 왕이 먼저 안전함을 증명하자 백성들은 비로소 약을 믿고 먹기 시작했고 역병은 점차 잡혀갔습니다. 여러분은 백성을 위해 자신의 몸을 내던진 세종의 리더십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이것이 그가 성군이라 불리는 진짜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